달라병원에서 뜻깊은 행사가 열렸다. 그린닥터스가 육 개월 동안 쓸 수 있는 약품을 전달하는 등 병원 운영을 책임지기로 한 것이다.
Thank you so much all.
예, 앞으로 많은 지원을 저희들이 해야 되고 의료 지원, 특히 이번에 가지고 온 의약품들이 최소 육 개월 이상은 이 병원에서 환자들한테 공급할 수 있는 의약품을 저희들이 어, 대원들이 다 가지고 왔습니다. 그것뿐만 아니고 그 위에 의료기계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공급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계속 노력을 하겠습니다.
낙후된 의료 장비와 높은 부담으로 의료 사각지대에 놓인 주민들. 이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기 위한 그린닥터스의 노력은 지속적으로 이어질 것이다. 불교의 나라로 아시아의 보석이라 불리는 미얀마. 루비와 진주를 비롯해 철광석과 구리 등 천연 자원이 풍부하고 이십 세기 초 세계 쌀 수출국 일 위를 차지하기도 했다.
군사정권에 대한 민심이 최악인 상황에서 덮친 데 덮친 격입니다.
그러나 천구백육십이 년 군부 독재가 시작되면서 주민들의 생활은 힘들어지고
지난해 민주화 시위가 유혈 진압된 데 이어 이번에는 초대형 재난 앞에 내몰린 사람들.
사이클론까지 닥치면서 절망의 땅이 되어버렸다.
절망의.
이 차 진료를 위해 의료진들이 이동하고 있다. 목적지는 양곤에서 삼십 분 거리의 팔레마을. 그러나 가는 길이 쉽지 않다. 진흙탕에 빠져버린 바퀴가 도무지 움직이질 않는다. 치료가 계속 이어질 수 있기를 바랄 뿐이다.
전 세계 최초로 우리나라 민간 의료단체가 현지에서 의료봉사를 시작했습니다.
사이클론이 강타한 미얀마 현지에 한국인 민간 의료봉사단 부산 그린닥터스가 도착한 것은 현지 시각으로 지난 구일 오후 여섯 시 사십 분
지난 오월 그린닥터스는 사이클론 피해를 입은 미얀마에서 긴급 구호 활동을 펼쳤다.
양곤 지역에서 진료를 보러 간 한국 의료진 아홉 명, 심하게 다친 응급환자 수술 세 건 등 백이십여 건이 넘는 의료활동을 했습니다.
민간 의료단체의 활동으로는 전 세계 최초였다. 지난 오월 치료를 받았던 윈니 씨.
그때 이 상처가 사이클론 나무가 넘어져서 근데 다리가 곪아갖고 이만큼이 차 있었습니다. 고름이. 고름이 이만큼이 차 있었는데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제 다리를 잘라야 되는.
사이클론으로 집이 무너지면서 다리를 다친 그는 당시 긴급 구호 활동이 조금만 늦었더라도 다리를 절단해야 할 정도로 상황이 심각했다.
그때 떼고 한 한 시간 정도 고름이 막 엄청나게 그때 나와서 이 다 이제 낫고 이제 상처 이만큼 낫고.
발가락 올려보고, 어, 어. 기능이 다 됐네. 예, 이 안 약간 통증이.
삼 개월 만에 다시 만난 의료진과 환자.
아, 진짜 다행이네.
윈니 씨는 다리를 볼 때마다 의료진을 떠올린다고 한다.
저희 미얀마의 의료 사업은 달라 섬에 있는 그 병원을 중심으로 의사들이 중심 활동을 하고 그 의사들이 각 지역에 또 파견 나가서 계속적인 그런 의료 지원 활동을 펼치려고 하는데, 어, 미얀마의 의료가 워낙 낙후되어 있기 때문에 어, 이제 한국의 의사와 미얀마 의사와 그 같이 협력해서 그런 진료의 질을 높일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사이클론이 미얀마를 할퀴고 간 지 삼 개월.